뭐 저는 평소에 그냥 이러고 다니고요. 뭐 그리고 오십 정도 되면 취향이라는 게 딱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되게 바빴어요. 굉장히 바쁜 하루였거든요. 그래서 돌아가서 되는 대로 짚고, 짚고 나왔습니다. 이런 게 많아요, 집에. <laughs> 좀 오래된 물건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시계도 그렇고 아주 뭐 비싼 걸 찾는 건 아닌데 오래된 물건을 보면은 좀 좋아요. 그, 그 자체가. 이 안경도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제가 한때 뭐 오래된 물건 많이 모을 때였는데 육십 년대 만들어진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샀고 저 녹도 쓰고 그랬죠. 이런 거 좋아합니다. 스트레스는 지나가는 거지 스트레스가 풀리나요? 스트레스가 오면 그냥 받아주는 편입니다. 그 시간이 지나가면 뭐, 어, 해결되겠죠? 이렇게 생각해요. 이것저것 산만하게 영화도 보고 책 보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뭐 기타도 치고 나팔도 가끔 불고요. 멍하니 밖에 어, 멍 때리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면 행복하더라고요. 뭐 비습도 좋아했고요. 뭐 나의 아저씨, 뭐 폭삭 속았수다 뭐 이런 것도 다 좋아하고 스케치 코미디 같은 것도 좋아해요. 뭐, 뭐 기발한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너덜트, 예상치 못한 필름 뭐 이런 것들. 요리를 막 좋아하진 않고요. 라면을 엄청 많이 끓여 먹습니다. 전 라면이 너무 좋아요. 제가 총선 당시에 엄청 바빴거든요. 정말 이기고 싶었어요. 하루에 열일곱 개 일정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려면 정말 밥을 못 먹어요. 근데 저는 한 번이라도 더 해서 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아마 윤 대통령의 의료담화 전날에 그렇게 찍힌 사진이 있어요. 제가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있는 사진이었는데 근데 그거 보고 사람들이 되게 불쌍해 하셨거든요. 근데 어, 오해입니다. 제가 그냥 라면을 아주 좋아합니다. <laughs> 거기 써있는 그대로 합니다. 레시피가 써있잖아요. 자주 끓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할 때마다 이걸 봐요. 조금씩 달라요. 저는 너구리 좋아하는데 너구리는 면이 두껍잖아요. 조금 방향이 다르죠. 대신 약간 식초를 넣습니다. 뭐 그거에다 파를 넣는 정도? 제가 문재인 정권 때 네 번을 좌천을 됐거든요. 아, 뭘 그렇게까지 저를 그렇게 미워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또 할 일 한 건데요. 뭐 조국 수사하고 이런 걸 가지고 그런 건데 진천에 있을 때 진천의 법무연수원의 연구위원으로 가 있어요. 제가 검사장 신분이었는데 일종의 강등 같은 걸 당한 거죠. 나가란 얘기예요. 근데 대개 그렇게 보내면 나가거든요. 저는 근데 뭐 좋았어요. 거기에 관사 같은 그, 그 이 기숙사 같은 데 있었으니까 거기서 잘 지냈죠. 근데 저녁마다의 제 루틴이 있었는데 법무연수원 뒤쪽에 헬로 케이크라고, 안녕 케이크라고 굉장히 맛있는 케이크집이 있었어요. 거기를 어, 저녁 간단히 먹고 책을 몇 권 가져가서, 가지고 가서 케이크 먹으면서 그 끝날 때까지 보다 오는 게 제 루틴이었습니다. 총선 때 어, 유세를 막 다니잖아요. 근데 충청도 갔었는데 그 안녕 케이크 사장님께서 제가 이제 그 쌀 우유 케이크를 좋아했거든요. 그거를 가지고 음, 제 유세 현장에 오셨더라고요. 너무 고마, 고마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혹시 권투 선수 중에 장정구 선수 아세요? 우리 권투 진짜 그 희망 같은 분이었어요. 되게 오랫동안 그 타이틀을 가졌었거든요. 제가 이 눈이 약간 이렇게 들어간 편이에요. 서양 사람처럼. 장정구 선수가 약간 그렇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장정구라고 많이 했었어요. 저보고 이제 강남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강남에서도 어, 국민학교 오, 육 학년 이때 때부터 있었으니까, 그전엔 청주에 오래 살았는데, 청주에 살면서 함재도 신부님이라고 제가 당시에 유치원 다닐 때 유치원 원장님이시자 신부님이셨던 해먼드 제럴드인데, 그러니까 함재도라고 쓰신 분이에요. 그분을 하고의 일들이 많이 기억나요. 그분이 굉장히 대단한 분이셨어요. 왜냐하면 펜실베니아 사시던 분이셨는데 그 부모님한테 아, 어차피 유산을 주실 거 있으면 미리 달라고 하셔서, 그래서 그걸 받아서 지금 수동성당을 어, 자기 돈으로 지으셨어요. 이게 남의 나라에 오셨어요. 저는 그 당시에 그건 몰랐는데 그분이 이게 보여주셨던 어떤 그런, 어, 그런, 그런 장면들, 그런 마음들이 기억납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게 생각했어요. 아, 나는 좀, 음, 좀 좋은 일 하면 살아야 되겠다. 공공선이란 말은 제가 지금 한 말이지만 그때는 그런 말은 아니었겠지만 공공선을 추구하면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어느 순간부터는 자연스럽게 했고 그게 변하지는 않았어요. 그게 뭐 중고등학교 다니면서 저는 그 생각을 계속 하면서 어, 살았거든요. 저는 뭐가 그렇게 쉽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저는 김연아 선수를 참 좋아했어요. 그분의 어떤 실력이라든가 그런 퍼포먼스도 정말 대단했잖아요. 좋아했는데 그것도 그렇지만 저 이분 자체에 대해서 이 말을 듣고 제가 좋아하게 됐거든요. 카펫 같은 데서 출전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신발을 신기 전이었죠. 무슨 생각을 하면서 하세요? 이렇게 물었던 걸 기억해요.
아무리 바빠도 훈련은 빼놓을 수 없고 빙판에 오르기 전 스트레칭은 필수입니다.
무슨 생각하면서 하세요?
무슨 생각을 해? 그냥 하는 거죠.
어, 너무 맞는 말인데? 그 얘기 듣고, 야, 이분은 어, 나보다 더 인생을 통달한 것 같은데? 이런 배움을 좀 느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음, 뭐 쉽다고 생각하지도 않지만 어, 그냥 합니다. 제가 여러 군데서 얘기했는데 저는 어릴 때 제일 싫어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너 나중에 커서 뭐 될래? 이런 거였어요. 저는 되고 싶은 게 없더라고요. 아니, 꼭 뭐가 돼야 됩니까, 인생에서? 사실 저는 역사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역사학과를 갈까? 어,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제 취미 중에 하나가 어디 요새는 잘 아니지만 조선왕조 실록 같은 원전을 좀 보는 거였거든요. 지금은 인터넷에 나와 있는데 씨디로 그걸 발매한 적이 있어요. 제가 사서 본 거였는데 조선왕조 실록을 한번 보시라는 걸 권유를 드리고 싶어요. 그, 그게 왜 재밌냐면 제가 아주 보통의 하루를 지켜드린다고 공약을 했잖아요. 생각보다 그 아주 보통의 하루가 세세하게 적혀 있어요. 별 시답잖은 얘기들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역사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의 그런 기록 문화들이 대단한 게 많아요. 저는 음, 나중에 제가 어, 대통령이 되면 약간의 사심일지도 몰라요. 사심은 아닌데 역사의 사심일 수도 있겠다. 승정원 일기라는 게 있잖아요. 비서실 같은 곳이죠. 거기 승정원 일기에 어, 제대로 국문화로가 돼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몇몇 그 역사 하시는 분들이 수십 년을 계획을 해서 지금 하고 계시거든요. 아, 저는 이거를 좀 국가 차원에서 조금 더 예산을 투입하고 해서 좀 빨리 이, 그 번역을 해서 올리면 좋겠어요. 그걸 저는 너무 읽어보고 싶어요. 지금도 아마 번역하고 계실 텐데요. 어, 응원드립니다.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치인 전체 인생이 완벽했다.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오히려 정치인은 그때그때 장면 장면으로 봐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아니 이 사람은 이렇게 잘했지만 이게 있는데 라고 말할 부분들은 누구나 있을 거예요. 저도 정치를 계속 하다 보면 그런 장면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저는 그렇게 평가 어, 하기보다는 업적으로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박정희 대통령의 중화호흡 용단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독재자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모든 독재자가 그렇게 나라를 사랑하지는 않았어요. 그런 때 나라를 위한 판단하지도 않았잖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뭐 존경하고요. 이승만 대통령 같은 경우도 제가 뭐 계속 반복하지만 농지개혁 같은 거, 와, 그거 대단한 거예요. 그분이 뒤에 뭐 사일구라든가 여러 가지 또 공격을 받기도 하죠. 잘못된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아, 그렇지만 이 결단의 위대함이 가려지진 않아요. 김영삼 대통령도 존경해요. 뭐 아이엠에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비판하신, 비판을 받으실 점도 분명히 있을지 모르지만 당시 상황이 좀 어려웠어요. 그런데 금융실명제? 금융실명제를 했었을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죠. 정권을 잡은 쪽 입장에서는. 그거 안 해도 되는 거였어요. 그런데 그걸 용단한다? 아, 대단한 거고요. 전기를 좋아하거든요. 링컨 전기, 어, 절판돼가지고 저는 이제 중고판을 사서 두 권짜리도 봤는데 그거 좋아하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좀 두꺼워요. 굉장히 두꺼운데 알렉산더 해밀턴이라고 론 처너라는 아주 유명한 전기 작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쓴 책을 어, 아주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납니다. 굉장히 놀라, 논쟁의 여지가 많은 사람이잖아요. 알렉산더 해밀턴은 미국의 화폐에 들어가 있기도 하고 미국을, 미국을 만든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어, 이 결함도 많았고요. 마지막에는 현직 부통령하고 결투를 벌여서 죽었던 분이죠. 그러니까 뭐 인생 자체가 파란으로 겹쳐 있는 분인데 저는 그분도 그 시점에서 그 어려운 시점에서의 군데군데에 반짝이는 판단과 결단, 어, 그런 거를 보고 이런 면이 있어야 하는구나, 정치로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어, 기억이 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겠다고 나선 지 한 며칠 됐는데요. 어, 며칠 바쁘게 지냈습니다. 거리에서 많은 분들 만나는데 에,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좋은 말씀 해주시고 그리고 뭐 질타의 말씀도 해주시고 그럴 때마다 들을 때마다 정신이 번쩍번쩍 납니다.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요. 보통 이런 얘기 하잖아요. 뭐 죽을 각오로 한다. 저는 진짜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저 말고 그분들이 그런 마음이더라고요. 어, 정말 죽을 각오로 나라를 어, 지키겠다, 발전시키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니까 저는 어, 좀 나태하거나 꾀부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마음도 잠깐 잠깐 들거든요. 오후 되면 아 내가 어, 되게 힘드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또 어, 그런 분들 말씀 들으면서 손 잡아주시고 할 때마다 힘이 어, 납니다. 근데 정치 오래 안 했잖아요. 근데 정치가 참 어렵더라고요. 정치가 어려운데 결국 근데 그 어려우, 어렵다 어렵다라고 느낄 때마다 어, 저는 시민들 만나면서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분들 잘 살게 하고 후손들 미래, 미래 이런 걸 제대로 된 그런 기틀을 잡기 위해서 제가 지금 뭐 쉰둘이잖아요. 오십이 년 동안 준비한 거 어, 요 몇 달 동안 쏟아붓겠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돼서 나라를 좋은 나라 만들어 보려고 해요. 누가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아, 그 말, 그런 거 말고 진짜 마음을 얘기해 달라고. 근데 저는 이게 진짜 마음이에요. 제가 정말 그 나라를 좀 좋게 만들고 미래를 더 풍성하게 만들고 여러분의 뭐 아주 보통의 하루를 더 풍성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으면 저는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것뿐입니다.